휴대용 모니터 BEST 3 다양한 상황에서 놀라운 성능 실험. 이 제품은 이동 중에도 탁월한 시각적 경험을 선사하는 10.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일상에서 작은 화면 때문에 눈이 피로하다거나 무거운 장비를 들고 다니느라 불편했던 적이 있지 않으셨나요? 이제 그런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이 모니터는 1920 곱하기 1280p의 고해상도를 자랑하며 100% sRGB 색재현율 덕분에 놀랍도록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무게는 단 259g으로 믿기 힘들 정도로 가볍습니다. 따라서 어디서나 손쉽게 휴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또한 노트북, PC, PS4 게임 콘솔 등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자랑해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을 지금 직접 경험해보세요. 선택은 여러분께 달려있습니다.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 게임과 멀티미디어 경험의 새로운 차원을 소개합니다. 혹시 게임이나 영화를 볼 때 화면이 흐릿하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? 그리고 여러 기기를 연결할 때마다 번거로우셨나요? 이제 이동 중에도 선명한 화질을 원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ZSUS 14인치 2K 휴대용 모니터입니다. HDR10 지원으로 영화나 게임 속 세계를 더욱 생생하게 만듭니다. 엑스박스, PS4/5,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처럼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연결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. 게다가 가벼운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여 이동 중에도 최고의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제 ZSUS 14인치 2K 모니터로 여러분의 디지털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노트북 사용 중 화면이 작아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셨나요? 또는 외출 시에도 두 번째 화면이 필요하신 적 없으셨나요? HGFRTE의 16인치 터치 모니터를 소개합니다. 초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해 이동성이 뛰어납니다. 넓은 터치스크린을 통해 다중 작업을 효율적으로 실행할 수 있다는 점 역시 큰 장점입니다. 특히 고해상도의 IPS 패널 덕분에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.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제 작업의 질을 높일 준비가 되셨나요? HGFRTE와 함께하세요.